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정 고령보는 낙동강과 금호강이 만나는 지점에 만들어진 댐입니다. 전국 4대강 살리기 사업으로 만든 16개 댐 중 가장 긴 953.5m나 되면서 홍수 조절 기능과 농업용수 저장소인데요. 이곳을 이종건, 김익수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댐 주변의 디아크광장 일원에 넉넉하게 자리한 많은 설치 미술품을 중심으로 열리는 2020 달성 대구 현대미술제는 지난 9월 4일부터 오는 10월 4일까지 열리는데요. 야외 전시장이라 누구나 관람하기 쉽게 무료 전시 중입니다. 가장 먼저 관람객의 눈길과 발길을 사로잡는 구슬 보석 복주머니는 보기만 해도 우리들의 어머니를 떠올리게 하는 정감에 얼른 달려가 열어보고 싶은 충동까지 느끼게 하는데요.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 그 반짝임이 정성어린 어머니의 손길을 느끼게 하면서 모든 분의 얼굴을 환하게 만들었습니다. 드높은 가을 하늘에 그린 듯 흰 뭉게구름이 적당히 볕을 가려 가을을 만끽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하루였고, 곳곳에 설치된 햇빛 파라솔 아래 안락의자의 한가로운 모습들이 전시관과 문화광장 곳곳에 자리한 작품들과 어울리게 멋진 시간을 선물합니다.
디아크는 지하 1층, 지상 3층의 대형 건물로 층마다 다른 전시 공간이 자리하는데요. 세계적인 거장 하니 라시드가 설계한 특이한 모양으로 물고기가 물 위로 뛰어오름과 물수제비가 수면에 닿는 순간과 한국의 전통미인 막자 사발의 정겨운 모양을 표현한 작품으로 한국 건축문화 대상을 받은 뛰어난 건물입니다. 강정고령보는 고대 후기 대가야 역사와 현재의 첨단 과학과 패션을 주제로 상징화한 것으로 낙동강 우안의 고령군 다산면 곽촌리와 좌안의 달성군 다사읍 죽곡리를 연결한 토목 건설의 결과물이라 두 지역뿐만 아니라 연중 많은 이용객이 붐비는 곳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